예, 안녕하세요. komal TV입니다. 오늘은 8월 30일이고요. 8월 31일이 말레이시아 National Day라고 해서 독립기념일이에요. 그래서 30날 밤에 시내권으로 산책을 한번 잠시 다녀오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랜드마크인 페트로나스 Twin tower 뒤편이에요. 네, 그 밑에 있는 수리아 몰이고요. 네, 수리아 몰 뒤편으로 공원이 있죠. 그쪽으로 행사장이 마련돼 있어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네요. 여기 Twin tower를 보시면 불빛을 넣어서 이렇게 말레이시아 국기 색깔로 이쁘게 꾸며놓고 있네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 앞에 보시면은 뭐 클럽 DJ 같습니다. 유명한 DJ 분이신 것 같은데 음악이 좀 전통 음악 같은 걸로 지금 나오고 있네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지나갈 수가 없어요. 저는 수리아 몰을 통해서 저 Twin tower 바깥쪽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수리아 몰 내부로 들어왔고요. 이 안쪽은 수리아 몰 내부 모습입니다. 몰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쌍둥이 빌딩이 가장 잘 찍히는 사진 찍기 좋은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 Merdeka. <laughs>
You want to do your own one?
네, 여기도 역시 사진 찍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No need. Thank you. This is Merdeka. Merdeka. 쌍둥이 빌딩 주위 360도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1년 중에 이 마르데카 색상을 볼 수 있는 날은 8월 30일과 31일 딱 두 번입니다. 오늘은 많이 덥지도 않고요. 움직이기 참 좋은 날씨예요. 이 KLCC 주변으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Merdeka? 말레이시아 국기들이 엄청나게 많이 걸려 있어요. 앞에 가시는 분은 형님인데 머리가 허리까지 오네요.
아, 멋진 모습 아깝게 실패네요. 가판대에서 옥수수를 이렇게 삶아서 팔고 있어요. 스팀 보시네. 메르데카 굿즈를 여기서 팔고 있네요. <laughs> 여긴 W 호텔인데 루프탑이 유명한 곳입니다. 오늘 같은 날은 미리 예약을 하지 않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잠깐 훑어만 보고 갈게요. 여기도 Twin tower로 만든 작품이 있습니다. 네, 12층에 바가 있기 때문에 한번 잠깐 보고 갈게요. 내부는 뭐 수영장과 바가 같이 이루어져 있는 곳입니다. 네, 여기서 바로 Twin tower가 보이기 때문에 유명한 곳입니다. 기회가 되면 다음 영상에 친구랑 한번 들려보도록 할게요. 이 앞으로 쭉 가다 보면 플리타라고 하는 현지 로컬 식당이 있어요. 유모차에도 이렇게 국기를 꽂아서 가고 있네요. 늦은 시간에도 많은 분들이 식사를 하고 있네요. 식당 바로 옆에 이렇게 푸드트럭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대충 보기에도 한 20대 이상의 트럭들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를 하고 계세요. 저도 꽤 돌아다녔더니 목이 말라서 음료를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이쪽은 잡화들을 파는 공간이네요. 여기 보시면 말레이 남자들이 명절이나 행사 때 입는 보통 복장에 쓰는 모자라고 할까요? 모자를 파는 곳입니다. 그닥 그렇게 써보고 싶진 않네요. 드디어 음료 트럭을 찾았습니다. 뭐 여기 보면 다양한 종류가 있네요. Can I order lemon extreme? One satu. Thank you. Terima kasih.
뭐 여기 보면 태국 음식도 있고요. 네, 여기는 한국 음식 같은 거, 네, 핫도그 뭐 이런 게 있네요. 세계 다양한 종류의 이제 길거리 음식들을 맛보실 수가 있어요. Hello. 또 그 바로 옆에 행사장에서 행사를 하고 있네요. 주위를 잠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행사는 오늘 하루만 딱 하는 행사네요. Apa ini?
Nyonya Kaya, homemade.
아, homemade.
Yeah.
Kaya.
Yes.
오, can I try?
Yes. Yes. Where you from?
Korea.
Korea love this kaya.
Yeah, this is homemade.
Yes.
Bagus. <laughs> Okay, thank you. 일반 상점에서 파는 카야잼 맛이 아니라서 한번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카야잼은 그냥 지나칠 순 없죠. 여기 햄버거도 팔고 있고요. Hello, 꽤. <laughs> 이 말레이시아는 야경이 참 이뻐요. 화려한 조명들을 많이 써서 상당히 이쁜데 여기 보이시는 거는 KL타워. 말레이 스타일 옷들도 많이 팔고 있네요. 이거는 양귀비 같은데요. 여긴 좀 특이한 부스인 것 같습니다.
Common, I think the world's problems right now. But the thing is, before 2006, 2005, we faced the heroin drugs. But right now,
여튼 마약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음악이 바뀌니까 여기는 갑자기 말레이 클럽이 됐어요. 말레이 무슬림인들도 흥이 많아요, 아주. 저분은 말레이 전통악기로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마르데카 Twin tower는 여전히 이쁩니다. 저는 내일 행사가 있을 메르데카 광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높은 국기대입니다. 여기 행사장으로 인해서 광장을 많이 막아놨네요. 보시면 광장에 이렇게 의자를 많이 마련해 놨어요. 행사를 하기 위한 하나의 VIP들을 위한 전용 뭐 의자 같은 거죠. 이렇게 행사 간판들도 많이 보이고요. 광장 주위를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기들을 위한 반짝이 풍선들도 많이 파네요. 여기는 쿠알라룸푸르 강이 시작된 곳인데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리 위를 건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란 조명에 안개를 뿌려서 조금 분위기를 잘 내고 있어요. 밤에 이렇게 산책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상당히 분위기도 있고 좋습니다. 이왕 밤에 나왔으니까 산책을 조금 해볼게요. 와, 분위기 하나는 좋습니다. 여기는 술탄 압둘 사마드 빌딩이라고 해서 영국이 말레이시아를 점령했을 때 사용했던 총독부 건물입니다. 200년이 다 돼가는데 상당히 잘 관리가 되고 있어요. 다음에 낮에 와서 낮의 모습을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곰박강하고 클랑강이 만나는 요 지점에 중간에 보시면은 이슬람 모스크 사원이 여기 지어져 있어요. 시간 맞춰서 오시면 여기서 분수쇼도 볼 수 있어요.
이곳 명칭이 River of Life라고 합니다. 애기들이 마르데카 옷을 입고 있네요. 안녕. 안녕. So cute. Merdeka wearing, right?
Yeah.
So cute. Peace. Peace. <laughs> 자, 썸네일 한 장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Twin tower 한번 보고 집으로 돌아갈게요. 네, 가는 길에 보이는 쿠알라룸푸르 bridge도 이렇게 국기로 이렇게 꾸며놨네요. 이렇게 멀리서 봐도 이 마르데카인 거를 국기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